안녕하세요. 아트 디렉터 연누리입니다. 저는 다양한 재료들을 수집해 기능을 부여하고 새로운 형태를 완성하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 이번 Edition of Editions의 전시를 통해 저는 지극히 개인적인 취향의 물건들이 어떻게 수집되고 그 무작위로 수집된 아이템들이 어떤 방식으로 기능이 부여되어 사용되는지를 보여주고 싶었어요. 이번 전시를 위한 메인 수집품은 오디오 기기, 특히 스피커인데 색다른 재료나 물건들을 추가해 재창조하고 달 착륙에 대한 영감을 표현하려고 했어요. 원가 삼만 원 남짓의 달의 샘플을 담아오기 위한 작은 파우치가 여러 과정을 거치며 소더비 경매에서 이십억이 넘는 금액에 낙찰되는 과정을 기사로 접했는데, 와, 이것은 엄청난 디자인이다 라는 엉뚱한 생각을 하게 되었고, 단순한 제품의 내러티브가 더해지면서 엄청난 부가가치가 발생하는 이 현상이야말로 단순한 디자인이 유일해지고 고가의 가치를 지니게 되는 고부가가치의 디자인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작품에 구성된 대부분의 것들은 특정한 목적성 없이 취향과 기호에 의해 무작위로 수집된 물건들의 구성인데, 의료기기 속에 들어있던 히터는 앰프의 열을 효과적으로 방출시켜주기 위한 방열판으로 사용되고 있고, 우주 탐사선에 쓰였을 법한 모양의 바퀴는 스피커를 자유롭게 이동시켜 사용할 수 있게 해주죠. 그리고 각 셋업의 타이틀은 vinyl의 제목과 동일한데, 무작위로 선택된 vinyl의 형태가 우연히 각 셋업의 특징과 맞아떨어지는 현상이 벌어졌어요. 이는 전시 준비 기간 동안 지속적으로 보아왔던 셋업의 이미지가 머릿속에 강하게 남아 무의식적으로 비슷한 형태를 선택하게 되었던 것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번 전시는 터프 스튜디오와 임정주 작가의 제품들도 함께 구성을 했는데, 특히 임정주 작가의 작품은 물건을 수집 후 여러 조합을 통해 용도를 부여하는 저의 방식과 같은 작업 방식으로 처음에 용도는 존재하지 않고 사용자가 사용 형태에 맞게 용도를 부여하게끔 작업된 오브제예요. 형태와 용도 모든 것들이 다르지만 정해진 규칙 없이 용도가 부여되는 점은 상당히 비슷한 접근 방식이라 이 전시에 함께하게 됐습니다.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범위를 뛰어넘은 제품 하나하나의 의미를 공유하고 싶어요. 그럼 이번 전시의 주요 작품 다섯 가지를 설명해 드릴게요. 천천히 감상해 주세요. 첫 번째로 소개해 드릴 작품은 Sound Landscape입니다. 갤러리 공간에 들어오면 제일 먼저 접할 수 있도록 이 작품을 전시했었는데요. 이 전시의 가장 크고 거대한 세팅으로 쉽게 보기 어려운 스피커들의 조합으로 이루어져 있고, 그 크기와 구성만큼 웅장하고 큰 존재감을 가지고 있어요. 같은 갤러리의 다른 공간에서 전시하고 계신 모그 음악 감독님의 음악, 환, 영 이 두 가지만 플레이하고 있으며 기기의 세팅에 맞게 음악도 웅장하고 거대한 느낌을 주도록 기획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작품은 Space Experience인데요. 작품의 우측 하단에 세팅한 제품은 의료기기 내부에 있던 히터 부품이에요. 히터를 메인 앰프에 열이 나오는 곳에 설치해 기기의 열을 더욱더 효과적으로 방출시키는 방열판으로 사용했고, 트롤리에 눕혀서 세팅되어진 스피커는 방향성이 없는 오디오 기기를 실험하고 있어요. 트롤리를 이동하며 오디오 기기를 사용할 수 있고, 이동 시 오디오 기기 간의 텐션을 유지할 수 있게끔 스프링 가공되어진 케이블을 중간에 사용했어요. Space Zone 작품은 삼백육십 도가 돌아가는 트롤리 위에 있어 공간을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는 오디오 세팅이에요. 오디오의 뒷면도 노출되어 앞뒤 구분 없이 사용할 수 있고, 해상도가 높은 스피커와 댐핑력이 좋은 스피커가 앞뒤로 있어 원하는 공간, 원하는 소리를 골라서 들을 수 있도록 세팅했습니다. 네 번째 작품은 Man on the Moon이라는 작품이에요. 세팅 중간에 자리 잡은 임정주 작가의 나무로 만들어진 작업물은 어떤 것도 예상할 수 없던 달에 사람이 첫 발을 내디딘 그 느낌을 주고자 했어요. 미지의 세계의 바위는 이렇게 생겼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었죠. 우연한 기회에 임정주 작가의 작업물을 보면서 소리의 가시적인 형태를 가지고 있는 조형물 같다는 생각을 하였고, 결국 이렇게 오디오 setup의 구성으로 자리 잡게 되었죠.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작품은 New Territories인데요. 완전 노출 형태의 마란츠 custom 스피커와 한국 원단 중 가장 통기성이 좋은 모시로 제작된 그릴의 얀센 스피커, 가장 아름다운 level meter를 가지고 있는 테이프 deck, 그리고 우주에서 사용되어졌을 법한 형태의 알루미늄 주물 스탠드로 구성되어 있어요. 이 전시의 다른 setup들이 생각의 진행 과정을 보여주고 있다면, 이 세팅은 창작자로서의 여러 재미있는 실험과 과감한 컬렉션을 보여주고자 했습니다. 지금까지 Edition of Editions에 소개된 다섯 가지 주요 작품들을 소개해 보았는데요. 더 많은 작품과 스토리는 스피커 공식 사이트와 제 개인 소셜 네트워크에서도 보실 수 있으니 방문해주세요. 감사합니다.